애들 뭐야. 한 가족이라고. 한 가족이야? 바람이 그렇게 무서워? 바람이 윙 윙 불어. 응? 바람이 윙 윙 불어서 아구 무서워. 아구 무서워. 아구 무서워. 엄마 아빠. 야, 짝대를 만져볼 수 있는 찬스였는데. 그지? 응? 짝대를 만질 수 있는 찬스였어. 범아, 짝대를 이 앞으로 몰아봐. 응? 짝대 어디 숨었어? 이. 짝대 짝대. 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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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이. 뭐 웃어봐. 너 웃은 거야? 웬일이야? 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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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이. 물 먹어.